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순하면서 glow한 광택은 살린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먼저 시카크림을 발라주면서 시작할게요. 피부 진정에도 효과가 좋고 화장 전에 바르면 베이스가 잘 먹어서 꼭 기초 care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지금 바를 프라이머 베이스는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얇고 가볍게 발리면서 자연스럽게 tone up이 되고 파운데이션을 피부에 더 잘 먹게 도와주어서 저처럼 피부 화장에 진심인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원래 손으로 펴발라도 괜찮은데 오늘은 더 얇게 바르기 위해서 퍼프를 사용해 주었어요. 피부톤이 깔끔하게 정돈되었죠? 오늘 메이크업에는 glow한 피부 표현이 핵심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부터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건데요. 이 제품이 진짜 코덕들 사이에서 입소문 나 있는 제품인데 인위적인 광이 아닌 aesthetic 관리를 받은 듯한 여배우 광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크림 타입으로 텁텁함 없이 촉촉한 발색이 되면서 진정 보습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 맨 얼굴에 발라도 촉촉하더라고요. 투명 베이스와 mix된 핑크펄로 톤 구애 없이 화사하게 누구나 사용 가능하고 비건 콜라겐 함유로 피부 본연의 건강함까지 care할 수 있어서 생얼로 외출할 때도 발라주면 물광 피부도 만들면서 피부 care까지 할 수 있어서 좋아요. 광대랑 콧대, 이마 부분을 터치해주고 손가락으로 자연스럽게 펴주었어요. 하이라이터를 발라준 피부 위에 glow하고 얇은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 브러쉬 3분의 1 부분에만 적당히 묻혀주고 얼굴 피부에서 가장 두꺼운 광대와 볼부터 터치를 해줍니다. 이 부분부터 터치를 하고 펼쳐줘야 피부 화장이 두꺼워 보이지 않아요. 볼 안쪽부터 슥슥슥 펼쳐주고 얼굴 외곽 부분도 자연스럽게 연결해줍니다. 마무리로 브러쉬나 퍼프로 두드려주면 glow한 베이스 완성이에요. 촉촉한 피부 표현을 망치면 안 되니까 얼굴의 중심이 되는 코 shading도 스틱 제품으로 해주었어요. 콧대에 전체적으로 그려주고 짧고 통통한 브러쉬로 blending 해줄게요. 브러쉬에 너무 힘을 줘서 blending하기보다는 진짜 힘을 빼고 살살살 그림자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빡빡 문지르면 스틱 shading이 지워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살살살 터치해주세요. 턱 shading은 파우더 처리도 할 겸 일반 shading으로 해주었어요. 늘 하던 대로 턱 라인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shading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은 파우더를 해줄 건데요. glow 피부 표현인데 파우더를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glow한 피부 연출을 할 때도 광이 지저분하게 나면 안 예쁜 부분들을 눌러주어야 다른 광택들이 돋보일 수 있답니다.
특히 팔자 부분이랑 눈 밑부분을 신경 써서 터치해주세요. 파우더를 해도 광택이 남아있죠. 오늘 눈썹은 베네피트 제품으로 그려줄게요. 심이 되게 얇아서 한 올 한 올 심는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눈썹 털이랑 펜슬 컬러가 이질감이 들어서 브로우 카라로 자연스럽게 맞춰줄게요. 깔끔하죠? 섀도우는 브라운 컬러랑 베이지 컬러를 믹스해서 눈두덩이에 넓게 깔아줍니다. 눈끝 라인도 쭉 빼주고 블렌딩 블렌딩. 팔레트 맨 아래 핑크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눈 밑 삼각존을 트여주고 남은 양으로 애교살도 만들어줍니다. 라인 그리기 전 뷰러를 찝어주고 브러쉬 라이너를 사용해서 눈매에 맞게 일자로 쭉 빼줄게요. 그리고 진한 브라운 섀도우로 라인을 블렌딩해줍니다. 눈을 감았을 때 자연스럽게 펴주고 눈을 뜬 상태로도 블렌딩해주세요. 마스카라를 할까 하다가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붙여주었어요. 어느 순간 마스카라보다 속눈썹 붙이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확실한 효과도 있고 속눈썹 좋아요. 그리고 팔레트에 있는 쉬머 섀도우로 눈 밑 애교살을 살짝 그윽하게 만들어줍니다. 청순한 메이크업이라서 너무 밝고 뽀용한 애교살을 살리는 것보다 조금 차분하게 눌러주는 게 더 예뻐요. 그윽한 애교살도 예쁘죠? 그리고 그 위에 글리터 펜을 사용해서 눈물을 머금은 것처럼 살짝 글리터를 얹어줍니다. 눈 앞머리에도 터치해주세요. 립을 바르기 전에 립 라인을 한번 블렌딩 해줄게요. 단순히 립 펜슬로 오버립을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내 입술에서 보완할 부분을 터치하면서 자연스럽게 오버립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들보들 퐁신퐁신한 피 푸딩팟을 입술과 볼에 사용해줄 건데요. 우선 입술 전체에 베이스 립을 바른다는 생각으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얇게 깔아주세요. 그리고 이 컬러가 그냥 볼에 바르면 뭔가 불타는 고구마처럼 그렇게 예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컨셉은 글로우 메이크업이니까 촉촉한 파데랑 보송한 치크를 믹스해줄게요. 1:1 비율로 잘 믹스해줍니다. 컬러도 차분해지고 glow cheek 느낌도 낼 수 있어요. 블러셔는 원하는 위치에 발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광택감이 보이면 예쁜 얼굴 선 라인에 발라주고 블렌딩 해주었어요. 블러셔 바를 때는 코끝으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해주시면 예쁘게 블러셔를 연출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파데랑 치크를 믹스하니까 컬러도 더 예쁘고 바르기도 편한 것 같아요. 속광이 뿜어져 나오는 블러셔 완성입니다.
더 예쁜 광택감을 주기 위해서 스틱 하이라이터를 손가락에 묻혀서 한 번 더 얹어줄게요. 터치인솔 제품은 다른 스틱 하이라이터들에 비해서 이렇게 올려도 베이스와 치크가 밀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광택 대박이죠. 스틱 타입이라 가루 제품들과 다르게 가루 날림도 없고 피부에 부드럽게 스미듯이 발려서 끈적임은 전혀 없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끈적여서 머리카락 달라붙으면 정말 최악이잖아요. 스틱 타입이라 깨질 위험도 없어서 수정 화장용으로 가지고 다니기도 좋은데요. 피부가 건조하거나 광을 더 채우고 싶을 때도 바르면 외출에서도 피부 보습을 챙기면서 광택까지 줄 수 있어요. 계속 덧발라도 뭉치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은 펄감이라 이번 청순 메이크업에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이었어요. 오늘 메이크업에서는 얼굴에만 사용했지만 얼굴뿐만 아니라 쇄골이나 다리에도 사용하면 바디 음영감도 살려줄 수 있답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이 진주광 너무 예쁘죠? 핑크랑 골드빛이 적절히 섞여서 웜 쿨 상관없이 다 잘 어울려요. 아, 그리고 한번 누르면 뒤로 돌아가지 않는 클릭 타입이니까 사용할 만큼만 눌러서 사용해주세요. 입술에도 광택을 넣어주기 위해서 틴트밤을 입술 안쪽 위주로 발라줄게요. AOU 틴트밤은 컬러랑 광택 모두 너무 예뻐요. 청순한 글로우 메이크업 완성입니다.